사무실은 복도 아래에 있어요. 이럴 수가. 병원에서는 이렇게 벌거벗은 사람을 자주 볼 수 없지. 글쎄, 조금 굴욕감이 느껴져. 친구들, 의견이 좋은 것 같아요. 키스를 보내줄게요.
오, 난 사랑에 빠진 것 같아.
이럴 수가.
정말 아름다운 아가씨야.
자리에 앉으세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어서 시작할게요. 오, 정말 아름다운 아가씨군요.
이건 나의 찬스야. 릴리아와 롤라, 시간이 지났어. 공에서 앉아있는 걸 잊지 마. 신선한 공기 속에 휴식을 취할 시간이야. 이리 오렴. 어때? 마음에 드니?
정말 아름다운 아가씨야. 그렇다면 잘 보여야지. 성함이 어떻게 되세요? 오, 이건 또 뭐야? 햄스터? 부끄럽지도 않나요? 지금 당장 병원에서 나가세요.
어, 아이가 있으신가요? 그렇다면 먼저 들어가세요. 감사해요. 안녕하세요. 어? 신경 쓰지 마세요. 조금 가끔 그런답니다. 아, 물을 흘리신 건가요? 이건 또 뭐야? 물고기를 가지고 오시다니요. 매우 뻔뻔하시네요. 진료소에서 나가세요. 이럴 수가. 안 돼. 나 떨어져. 어휴. 괜찮으세요? 네, 괜찮아요. 넘어져 버리다니. 난 나의 생쥐가 너무 좋아. 난 나의 애완동물이 너무 좋아. 자, 동물은 진료소에 들어갈 수 없으니 주의하세요. 귀여운 거북이도 여기 남겨두셔야 해요. 나 떠나야 하다니. 자, 여기에 넣어두자. 그렇다면 들어가세요. 나의 귀여운 생쥐도 두고 가야겠지? 근데 어떻게 말해야 할까? 난 내 친구와 항상 함께 있길 바래. 제리, 내가 너를 내 모자에 넣어도 괜찮을까? 제리의 기분을 좋게 만들기 위해 컵에 이중바닥을 만들어줄 거야. 이렇게, 그리고 그의 집 문은 붉은 심장 모양으로 아주 가장 귀엽게 만들어줄게. 자, 이제 들어가. 자, 이제 가도 되겠지? 잠시만요. 근데 왜 이렇게 모자가 불편해 보이세요? 아무것도 아니에요. 그렇다면 들어가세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자, 앉아주세요. 자, 무언가 불편하신가요?
전 치통이 있어요. 정상적으로 움직이지도 못해요.
그렇다면 이런 문제는 치아에는 관련이 없어요. 자, 왜 그런지 알 것 같군요. 분명하게 말씀드렸는데 애완동물은 출입 금지예요. 당장 나가세요.
자, 잠시만요. 손에 있는 건 뭐죠? 토끼처럼 보이네요. 물론 귀엽지만 애완동물은 출입 금지랍니다. 금지요? 그럼 어떻게 해야 해요? 가방과 함께 어딘가에 숨겨야겠어. 그래, 생각해내야 해. 오, 그래? 스웨터 밑에 배로 이렇게 숨기는 거야. 그렇다면 아무도 추측하지 못할 거야. 오, 아이를 낳아야 하나요? 자, 천천히 들어가세요.
자, 조금만 더. 오, 난 빼버렸군. 자, 안녕하세요. 여기 앉으세요. 자, 임신을 하셨군요. 그렇다면 조심히 앉으세요.
만세, 우린 드디어 들어왔어. 이제 넌 안전해. 누구도 우릴 갈라놓을 수 없어. 자, 기분이 좀 어때?
오, 무언가 들리는 것 같은데?
모르직 조용히 해야 해. 아니, 아니, 여기로 들어가야지. 어디 간 거야?
어허, 이럴 수가. 또 누군가 동물을 데리고 왔군. 자, 노골적으로 저를 속이셨군요. 어서 여기서 나가주세요. 여기까지 올 줄은 몰랐어. 하지만 당당하게 행동하면 돼.
잠시만요. 운동선수신가요? 저도 농구 참 좋아해요. 메달이 있거든요. 공을 한번 줘보실래요?
그럴 수 없어요.
왜 그러세요?
전 이건 제 거라서요 그래요.
잠시만요. 따라잡고 말겠어요.
자, 왜 뛰어오세요? 그냥 빨리 앉으세요. 오, 저 알아차렸어요. 쿠엔틴 스미스 씨군요. 어제 TV에서 당신을 보았어요. 사진에 사인해주세요. 사진이요? 물론이죠. 자, 다 했어요. 감사는 필요 없어요. 감사합니다.
잠시만요, 선생님. 무언가 숨기고 계시군요. 공을 놓치고 싶어 하지 않으셨어요. 포기하세요. 제가 진실을 밝히겠어요.
무슨 일이세요? 이런 건 주지 않을 거예요. 아하, 이럴 수가. 나의 강아지가 들켜버렸네. 그렇다면 전 도망 좀 갈게요. 이럴 수가. 사인을 받으려고 했는데.
이 치과에는 애완동물은 출입금지인가 봐. 내 친구를 여기에 둘 순 없지. 간호사님이 사진을 찍기에 바쁠 동안 조용히 흰 가운을 가져가자. 직원들은 아무도 묻지 않을 거야. 이 구급상자에 내 친구를 숨기는 거야. 아주 훌륭한 계획이야. 이거를 봐볼까? 안녕, 뭐 하는 거예요? 전화기는 치워두셔야죠. 죄송해요. 집중하고 있었어요. 생각해봐. 아직 손님이 없잖아. 자, 난 해냈어. 가장 중요한 건 친구를 데려올 수 있었다는 거야. 이건 나의 승리야. 자, 한번 즐겨볼까?
안녕하세요. 치료는 언제 시작하세요? 낸시, 안녕. 또 전화를 만지고 있니?
안녕하세요. 전 방금... 이상하네. 의사 선생님은 이미 오셨잖아.
무슨 일이세요? 뭐지? 왜 내 사무실에 도끼가 있는 거야? 그리고 또 누구세요?
아, 잠시만요. 실수했어요.
무슨 일이야?
자, 잠시만요. 자, 다음이요. 저예요. 행운을 빌어주세요. 그런데 책을 좀 열어주시겠어요? 살펴볼게요. 이건 그냥 책이에요. 하지만 햄스터가 들어있네요. 너무 귀엽지만 저희 병원에서는 애완동물은 출입금지세요. 제가 우리에 넣어놓을 테니 그동안 진료를 받고 오세요. 금지요? 자, 이제 들어가도 돼요. 금지? 그렇다면 나의 바퀴벌레 마이클은 어떻게 해야 해? 아마도 곤충은 괜찮겠지? 그래도 계획이 있어. 첫 번째 단계는 몰래 비타민 한 병을 훔치는 거야. 닌자 영화를 괜히 자주 본 게 아니야. 눈에 띄지 않게 움직여야 해. 자, 있어. 자, 이제 이 병에 마이크를 넣을 거야. 그렇다면 비타민으로 오해할 게 분명해. 자, 들어가렴. 그리고 가는 거야. 자, 네, 알겠습니다. 잠시만요. 병은 뭐세요? 비타민? 네, 그렇다면 들어가세요.
자, 기록을 세울 거야. 오, 안녕하세요. 눈치채지 못했어요. 앉으세요. 지금 시작할게요.
마이클, 너 살아있어? 이미 여기 들어왔어. 몇 초 동안 자유롭게 해줄게. 걱정하지 마. 걱정 말고 기다릴 필요도 없어. 진료를 다 하면 너랑 놀아줄게.
자, 어디 있지?
뭘 찾는 거지?
오, 맞아. 비타민. 아, 거기 있군요. 저에게 좀 주세요.
아, 이건 아닌데.
이상하네. 비타민이 없어.
오, 이게 뭐야? 또 누군가 날 속였군. 이런 건 데리고 들어올 수 없어요.
알겠어요. 마이클만 데려갈게요.
What?
오, 여기가 어디지? 우리 챌린지 하러 온 거야? 이럴 수가. 이 금고를 어서 열어보자. 내가 열어볼게. 오, 나 운이 좋은가 봐. 이건 달콤하고 맛있는 눈의 거대한 삼각형이야. 우와, 입에서 살살 녹아. 완전 말도 안 돼. 놀라운 맛이야.
나 무언가 생각해냈어. 이걸 가지고.
아니, 그러면 안 되지. 이건 내 거야.
알겠어. 너 뭐야? 어서 열어봐.
Yay!
그래? 뭐지 이건? 이건 개미 농장이야. 가까이 가서 봐야겠어. 오, 너무 징그럽게 생겼네. 엄청 많은 개미들이 뛰어다니고 있어.
오, 너 웃기는구나. 너가 그들을 먹어야 해. 어서 어서 시작해. 맛있게 먹어.
아니야, 이건 내 계획이 아니었어. 일단 개미 농장에 손가락을 좀 넣어볼게. 오, 안 돼. 그들을 먹어야 한다니. 참을 수 없어. 끔찍해. 자, 난 끝났어. 이제 너 차례야.
그래. 나에겐 무엇이 있을까? 오, 놀라운 슈퍼건이야. 이건 무엇을 할까?
What?
뭐? 이게 작아진 거야? 왜 이렇게 작아진 거야? 작은 눈이라니 불쌍해.
알겠어. 한 번 더 해볼게.
이럴 수가. 너 굉장히 작아졌어. 날 좀 내보내줘. 조심해. 에이, 난 아기가 되고 싶진 않았는데. 오, 너무 끔찍해. 주위를 둘러봐야 해. 오, 이건 거대한 눈알이네. 산더미를 이루고 있잖아. 정말? 이렇게 말이야. 난 평생 먹을 수 있겠어. 우와, 너무 맛있어. 그리고 이건 또 뭐지? 오, 안 돼. 이건 내 눈알들인데. 개미들아, 이걸 스스로 가져가고 있어. 어떻게 그럴 수가 있니? 고마워, 내 개미 친구들. 젤리 눈알은 너무 맛있어. 오, 이럴 수가. 에이, 너 또 어디 가는 거야? 내 마지막 눈이야. 가져가지 마. 오? 너무 많아서 힘들어. 이런.
무엇을 더 줄일 수 있을까? 설정을 변경해봐. 자, 한번 해볼까?
What?
오, 똥도 반대로 마찬가지네.
너 첫 번째야? 아니. 그럼 너? 뭐, 내가 해볼게. 오, 그래. 칩 한 봉지를 얻었어. 정확히 필요한 거지. 너무 최고야. 자, 이제 내가 가장 좋아하는 칩을 먹어볼게. 너무 바삭하고 맛있어. 뭐?
테드, 나도 먹고 싶어. 널 유혹할 때야.
당연히 여기 너도 먹어도 돼. 여기 있어, 친구야.
나도 먹어보고 싶어. 테드, 나도 주면 안 돼? 나도 조금만 줘.
질, 너 뭐 하는 거야? 그녀처럼 따라하는 거야?
어쩔 수 없지. 나에게 무엇이 있을까? 놀라운 마법의 병이야. 우와, 거긴 무엇이 있지? 너무 맛있고 달콤해. 그래, 맛있었지만, 아무 일도 일어나지 않았네. 근데 이건 좀 뭐지? 빛나기 시작했어. 뭐? 나 공주야? 아름다운 공주가 되었네. 정말 매력적이야. 자, 그럼 나 좀 봐. 나 좀 주목해줘. 헤이, 나에게 좀 봐. 안녕. 내가 얼마나 멋진 소녀가 됐는지 한번 봐줘. 그리고 감자칩을 줘.
나 확실히 너에게 사랑에 빠진 것 같아. 너무 예뻐. 자, 감자칩을 줘. 이제 널 위한 거야.
당연하지. 너무 맛있어. 자, 이건 너에게 줄게. 뭐 작동하지 않네. 나에게 무엇이 있는지 볼까? 뭐? 이게 뭐지? 으악! 이건 쥐야? 구해줘! 너무 징그러워.
으아, 이게 뭐야? 내 머리 위에? 질, 더 이상 그러지 마.
미안, 그런 걸 원한 건 아닌데.
자, 향기로운 감자칩을 받아.
뭐, 고마워. 자, 나 너무너무 좋아. 우와! 이게 뭐야? 무서운 쥐가 있어. 난 쥐가 너무 무서워. 자, 이제 됐지? 테드? 그럼 나 조금만 더 줘.
오, 싫어. 그러지 마, 제발.
뭐? 아니, 확실히 난 원래대로 돌아왔네. 너무 슬퍼.
자, 누가 첫 번째야? 아니, 아니, 얘들아. 지금 나야. 자, 한번 볼까? 우와, 맛있는 트윅스야. 얼마나 사랑스럽니. 정말 맛있겠다. 자, 포장을 벗기고 이 멋진 사탕을 먹을 거야.
캣, 한 조각만이라도 주면 안 될까?
아니, 생각조차 하지 마. 난 나 혼자 먹을 거야. 놀랍도록 섬세한 초콜릿과 카라멜이야.
혼자 먹다니 너무 욕심쟁이야.
자, 이제 조금만 남았어.
저건 매너가 아니지. 자, 이제 나에게 무엇이 있을까? 휴, 마늘이야? 어떻게 이걸 먹어? 난 먹지 않을 거야.
나도 못 먹어.
뭐, 그럼 난 오늘 착해져야지. 휴, 너무 끔찍한 일이야. 나 같은 미인에게서 마늘 냄새가 나게 된다니.
오, 저리 치워, 제발.
알겠어. 정말 다 먹어야 해? 정말 별로지만 난 다 먹었어.
우리에게 숨 쉬지 마. 어라, 어라?
무슨 일이지? 그녀에게 문제가 있나 봐. 빨리 빨래 집게로. 이렇게 해야 돼.
오, 이게 무슨 일이야? 휴, 무서워. 고약한 냄새에 기절할 지경이야. 이런 아찔한 순간이었어. 다시는 그러지 마. 재미있지 않아. 저걸 열어봐.
알겠어. 난 똑똑하니까. 오, 이게 뭐지? 반짝이는 반지야. 이건 마법적이라는 걸 의미해. 우와, 난 보이지 않게 되었어.
우와, 그녀가 어디 간 거야? 앤니가 사라졌어. 아무것도 보이지 않아. 질, 어디 간 거야? 오, 아닌데? 정말 아무것도 안 보여. 오, 내 사탕이 없어졌어. 초콜릿이 다 먹었어. 헉, 너의 마늘을 좀 봐. 날아다니고 있어.
오, 안 돼. 이렇게 끔찍할 수가. 먹고 싶지 않았는데.
자, 이건 또 뭐야? 빨래 집게? Yes, 성공이야.
나 이런 거 한 번도 본 적이 없어.
나도.
자, 내가 먼저 해볼까?
뭐 그래?
자, 나에게 아주 흥미로운 것이 있었으면 좋겠어. 이럴 수가? 이건 안경이야? 달콤하다고는 할 수 없지만 매우 멋질 거야. 우와! 아름다운 사진이 있어. 여기 올려놓을까?
우와, 그녀는 또 무슨 일이지?
우와, 이걸 잡았어. 내가 아름다운 과수원에서 달콤한 사과를 땄어. 그리고 이걸 먹을 거야. 맛있고 잘 익은 육즙이 가득한 사과야. 한번 먹어볼까?
우와, 상상의 사과야. 내가 그것을 열어볼게.
오, 안 돼. 끔찍해. 이건 애벌레잖아. 내가 이걸 어떻게 해야 해? 너무 징그럽고 토가 나올 것 같아. 아니, 난 오늘 영웅이 되지 못하겠어. 우와, 질, 나에게 아주 좋은 생각이 났어. 자, 이렇게. 이제 어떻게 하는지 볼까?
자, 달콤한 사과를 먹고 싶어. 이렇게 맛있고 예쁜 사과라니. 잠시만, 이건 뭐야? 오, 안 돼. 뭔가 이상해. 끔찍해. 토가 나올 것 같아.
오, 벌레로 뒤덮였어. 난 이럴지 몰랐어.
누가 한 거야? 너 너무 교활하구나. 이제 너가 열어. 우와, 무슨 일이지? 어, 챌린지가 끝났어. 아?
난 누나 젤리가 하나밖에 없어. 이건 불공평해. 뚫어버렸네. 너 참 한심하구나. 그만 비웃어. 이거나 받아라. 꼴 좋다. 이들은 내가 너를 가만히 둘 것 같아? 꿈도 꾸지 마. 장난이 통할지 보자. 벌써 무서운데. 남은 건 이 누나를 가지고. 줄리아. 왜 그래, 피터? 그거 설마 네 눈이야? 으, 끔찍해. 이게 뭐지? 오, 저걸 맞추네. 나 걸렸어. 도와줘. 숨이 안 쉬어져. 어서 구해야 돼. 내가 한번 등을 때려볼게. 정말 재미있는 쇼다. 엄청나. 다음엔 어떻게 되지? 눈? 이게 어디서 나온 거야? 으, 재미있다. 체력 보충 좀 해줘야겠어. 안에 맛있는 잼이 있네. 몇십 개도 더 먹을 수 있겠어. 이번엔 내 차례야. 이거랑 이거 그리고 이것도 정말 맛있는데? 더 먹고 또 먹고 싶어. 미안하지만 이건 내 거야. 우와, 정말로 맛있다. 젤리가 정말 잘 씹어지는데? 그래도 조금은 나눠주지 않을래? 부탁이야. 늦었어. 아무것도 안 남았다고. 어, 이건 또 뭐지? 안 돼. 새로운 눈들이 생겨나고 있어. 신기하네. 칠리고추? 전혀 좋지 않아. 넌 그래도 그것밖에 없잖아. 내 양을 좀 봐. 우와, 이 탄이 더 많이 걸렸어. 전혀 먹어보고 싶지 않아. 먹다가 큰일 날지도 모른다고.
생각보다 괜찮은데? 괜히 걱정했어. 너 정말 대단하다. 마음에 들 줄 몰랐어. 아니야, 불탄다. 이렇게 많이 먹는 게 아니었나 봐. 마치 후라이팬처럼 뜨거워졌어. 다행히 나한테 물이 있지. 그만해, 이탄. 충분하다고. 이번엔 네 차례야, 엠마. 내가 빨간색을 좋아한다고 해도 고추는 싫어. 그래도 그렇게 맵지는 않겠지? 괜찮아. 난 할 수 있어. 최대한 빨리 해버릴 거야. 해낼 수 없을 것 같은데. 거의 다 끝났어. 고추가 더 있다고? 어디서 계속 나오는 거지? 이탄, 이거 다 네가 한 짓이지? 다시 가져가. 아, 아파. 꼴 좋다, 이탄. 이런, 시작됐어. 지금 터질 것 같아. 귀랑 코랑 입을 막아야 돼. 소용없을 거야. 나한테 소화기가 있어. 여기 받아, 비비안. 고맙다, 이탄. 이번엔 네 차례야. 그것만은 안 돼. 이 순간이 영원히 안 올 줄 알았는데. 도망갈 생각하지 마. 무슨 일이 있어도 해야 할 거야. 알았어. 안 하면 절대로 안 보내줄 거잖아. 고추마다 조금씩 베어 먹어야지. 오, 벌써 시작됐나 봐. 난 어디지? 와, 우주로 날아오르고 있어. 잘 안 보이는데? 여기 정말 굉장한데? 더 높이 날고 싶어. 고추 하나가 남아서 다행이야. 아싸! 운이 없는 것 같아. 나는 그래도 레몬이 하나인데 너희들은 엄청 많아. 도대체 왜? 그게 네 운명이야. 나부터 시작할게. 정말 딱딱하다. 못 베어 먹겠어. 레몬을 통째로 입안에 넣어야겠어. 그래도 안 되는데. 뭐야? 안 되겠어. 끝장을 내줘야지. 으아! 레몬즙이 눈에 튀겼어. 아무것도 안 보여. 이탄, 그런 것까지 신경 쓸 시간 없어. 이 레몬을 먹어 치워야 된다고. 이번엔 네 차례야. 왜 나야? 엠마부터 하라고 해. 내 이빨은 소중하니까 칼을 사용하겠어. 뭐 하는 거야? 레몬을 먹기 좋게 썰고 있잖아. 다 됐어. 아주 맛있겠는걸? 이제 먹어볼 시간이야. 가보자. 야, 정말 신데? 그래도 참고 먹어야 되겠지? 내 얼굴이 완전 망가졌어. 어서 끝났으면 좋겠다. 힘을 내야지. 이런 섀도우가 다 흘러내렸어. 이게 마지막 남은 조각이야. 다 했어. 여기 휴지 엠마. 고마워. 딱 필요했는데.
자, 여기 이탄. 이제 네 차례야. 그래, 안다고. 이 레몬들을 끝장내주겠어. 받아라. 조심해, 이탄. 칼은 더 이상 필요 없어. 생과일 주스를 만들 거거든. 껍데기는 필요 없고. 다 어디 갔지? 아이고, 미안하게 됐네. 이탄, 조심 좀 해. 우릴 넘어뜨렸잖아. 다 됐다. 이젠 컵에 따르기만 하면 돼. 나쁘지 않게 생겼는데 어디 먹어볼까? 엄마야, 너무 시다. 아니, 그게 아니라 정말 맛있다고. 어, 정말? 우리도 한번 먹어볼까? 오케이. 당연하지. 친구들을 위해서라면 아무것도 아깝지 않아. 여기 마셔. 이거 완전 맛없어. 오, 너무 셔. 너희들 아주 잘도 속는구나. 내 속임수에 바로 넘어가다니, 멍청이들. 안 되겠어. 이탄 받아. 이런. 키캣이 겨우 하나라니 정말 아쉬워. 난 그래도 더 많아. 만족해. 내 양에 비하면 아무것도 아니지. 이것 좀 봐봐. 얘들아, 나부터 시작할게. 어서 포장지를 뜯어야 돼. 이건 필요 없어. 조심해, 비비안. 우와, 이 달콤한 향 좀 봐. 어서 좀 먹어라. 걱정 마. 몇 초 만에 끝내줄게. 이젠 엠마. 준비를 좀 해야겠어. 앞치마를 두르고 포장지를 없애주지. 우와, 어떻게 한 거지? 포크와 나이프도 필요해. 어디 먹어볼까? 전혀 안 잘리는데. 이딴 거 필요 없어. 그냥 손으로 먹어야겠어. 그래, 이거야. 이렇게 먹어야 편하지. 역시 이 맛이야. 멈출 수가 없어. 초콜릿이 더 필요해. 너희들 내 초콜릿을 훔치려 했니? 어서 돌려줘. 나랑 초콜릿 사이에 더 이상 끼어들지 마. 드디어 내 차례야. 좋은 생각이 있어. 내 초콜릿으로 탑을 쌓아야겠어. 괜찮은데? 와, 정말 높다. 나 열심히 했다고. 조금만 더 하면. 미안해, 이탄. 참을 수 없었어. 당겨. 안 돼, 떨어진다. 탑도 무너져. 돌아온 걸 환영해. 너 괜찮은 거야? 난 괜찮아. 다행히 헬멧이 살렸어.